한산거사의 한양가라는 작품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그 본문 중심으로 살펴볼 거고요. 한산거사가 누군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 십구 세기 초 그 한양의 그 도시의 모습과 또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한산거사가 지은 한양가, 어, 요런 작품을 이제 풍물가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가사인데 특별히 그 풍물과 관련된 내용들을 담고 있다 해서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봅시다. 우리나라 소산들도 부끄럽지 않건만은 타국의 물화, 다른 나라의 물건들이 어울리니 백각전이 참 장하구나. 이하의 부분에서요, 그 백각전 여러 가지 이제 가게들인데 그 가게들 중에 생선전, 그 생선 파는 가게, 그 다음에 도자전, 이게 뭐냐면은 칼이나 폐물들, 뭐 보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파는 가게거든요. 그 도자전, 그 다음에 그림 파는 그림 가게, 요 세 가게의 그 파는 물건들과, 어, 거기에 대한 이렇게 감탄스러운 마음을 표현, 표현하는 내용이 아랫부분에서 이제 나옵니다. 어, 백각전 장할시고 칠패의 생선전에 각색 생선이 다 있구나. 예. 생선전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민어, 석어, 석수어며 도미, 준치, 고등어며, 아래쪽에 그 해석 나와 있죠. 이거 참고하세요. 낙지, 소라, 오적어며 조개, 새우, 전어로다. 어, 그러니까 이 생선전에서 파는 여러 가지 생선들의 이름을 이렇게 열거 하고 있죠. 이 방식이 계속 중복적으로 사용이, 사용이 됩니다. 이제 중략됐고요. 도자전에 이제 그 도자전, 칼이나 이렇게 귀금속을 파는 가게에 대한 이야기가, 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도자전 그 마루시장에 금은 포, 보패가, 금은 보석 폐물들이 놓여 있구나 해놓고 그 밑에, 어, 쭉 계속해서요. 여기 이제 페이지 넘어가서까지 나열, 그러니까 열거, 나열, 열거 뭐 이제 같은 말이죠. 여기서 파는 여러 가지 갖가지 그 폐물들의 에, 그 이름들이 쭉 종류들이 나열이 됩니다. 어, 용잠, 봉잠, 소복잠과 간화잠, 창포잠과 비녀 아시죠? 비녀. 그 여자들이 꼽는, 그 머리에 꼽는 것이요. 그것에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들이 쭉 나열이 되고 있어요. 앞뒤 비녀, 민죽절과 개구리 앉은 쪽비녀며, 그렇죠? 쭉 나와 있죠. 이런 것들 굳이, 어, 구체적인 뜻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 비녀 종류들을 나열하고 있구나, 요 정도만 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은가락지, 옥가락지, 보기 좋은 미라지안, 이번에는 이제 반지, 그러니까 그 요 위에는 그 비녀들 이야기가 나왔고 이제 반지가 쭉 나오고 있죠. 금패, 호박, 가락지와 값 많은 순금지환, 어, 그 반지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노리개 볼짝시면 대삼작과 소삼작과 이제 노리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잠깐 좀 중간 정리하면은요. 어, 그러니까 도자전에서 팔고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나열하고 있는데 요 두 파트는 이제 비녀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그다음에 요 두 부분은 가락지, 그러니까 반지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하나, 요, 요 한 줄하고 이제 페이지 넘어가면 또 이제 나오는데 거기는 그 노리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앞 페이지에 이어서요. 옥나비, 금벌이며 산호가지, 밀화불수 여러 가지 이제 그 노리개들 이름이 쭉 나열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옥장도, 대모장도, 요 그 장도, 어, 그 은장도, 그 저기 조그만한 그 호신용 칼 있죠? 그거 말합니다. 호신용이기도 하고 뭐 이제 장식용이기도 하죠. 그런 것들의 어, 빛 좋은 삼색실로 묶어놓은 꼰술, 푼술, 가진 매듭이 변화하기 측량없구나. 참 아름답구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가 노리개고요. 요 아랫부분은 이제 장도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앞부분에서 비녀, 그 다음에 가락지, 노리개, 장도 이런 것들을 이제 도자전에서 팔고 있는 건데 쭉 나열했습니다. 나열한 다음에 그 모습이 어, 변화하기가 측량없구나. 그, 그 매듭의 모양이 변화하기 측량없다. 해서 여기서는 그 장도에 이렇게 좀 그, 이렇게 뭡니까? 장식해 놓은 모양이 참 다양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데, 어, 전체적으로 도자전에서 팔고 있는 물건들에 대한 감탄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다고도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나열했고 예찬했습니다. 이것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어, 자기가 말하고 싶었던 그 풍물을 쭉 나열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야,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예찬하는 이 나열과 예찬의 방식이요. 한양가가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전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시험으로, 어, 한양가가 나왔다 하면 아, 어디까지가 나열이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예찬이지, 요거를 확인하시면 전체 구조를 빠른 시간 안에, 어, 이렇게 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생선전, 그 생선 파는 가게, 그 다음에 도자전, 어? 뭐 이렇게 각, 각종 칼과 폐물 파는 가게 이야기가 나왔고, 이제부터는 그 가게, 이제 그림 파는 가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그림 파는 가게에 나와 있는 그림들을 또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어, 각색 그림이 걸려 있구나. 보기 좋은 병풍차에 뭐 병풍형 그림으로 나와 있는 백자도, 요지연, 아이들 그림, 또 신선도 그 그림, 곽분양의 행락도, 어? 여기 좀 이렇게 끊어가면서 읽어볼까요? 곽분양의 행락도라는 그림, 강남 금, 금, 금능의 경직도라는 그림. 어, 발음이 잘 안 되네. 밑에 해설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가로운 모습의 그 소산, 소상팔경의 산수화 또 참 기이하다. 예, 기이합니다. 여기까지 뭐 이렇게 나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예찬, 음, 나와 있고요. 요런 구조 가지고 있는 것이죠. 계속 이어집니다.
다락벽에는 그 개견사호, 거기에 붙이는 닭, 개, 사자, 호랑이 그런 그림, 그 다음에 그 이제 끊으면 되겠죠. 장지문에는 어약, 용문, 뭐 이렇게 물고기 점프하는 그림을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는, 그 붙였다는 겁니다. 이거 이제 이렇게 물고기가 이렇게 물 위로 이렇게 튀어 올라오듯이, 어? 어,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출세해서 뭐 이렇게 좀 성공하는 인생을 사십시오. 그런 걸 기원하는 의미를 가지는 그림이라고 하네요. 뭐 그런 그림이 있고, 그다음에 해학반도, 뭐 바다에 학과 복숭아가 있는 그림, 그다음에 십장생 그림, 어? 그 장수하는 열 가지 동물에 대한 그림이죠. 그 다음에 벽장의 문차의 매죽난국, 보통 이제 매난국죽인데 여기는 매죽난국, 약간 순서를 바꿨는데 어차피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그런 사군자 그림들이 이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횡축을 볼짝시면, 횡축, 가로로 길게 만든 족자, 족자 아시죠? 족자 이렇게 쫙 펼치는 거예요. 그걸 볼짝시면 구운몽의 성진이가, 구운몽이라는 그 소설이 있잖아요. 거기 주인공 성진이가 팔선녀를 희롱하여 투화, 꽃을 던지고 성주, 구슬을 만드는 모양이 그려진 그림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 구운몽 그, 어, 서론, 그러니까 앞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 걸 그린 그림이 있고, 어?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하나의 그림이죠. 그 다음에 주나라의 강태공이 궁핍한 팔십 세 노인인데, 노인으로서 사립, 모자를 숙여 쓰고 고든 낚시를 물에 넣고, 어, 이 낚시하는 사람이 그 낚시 바늘을 이렇게, 이렇게 꼬부려 놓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그 직선으로 만든 그 낚시 바늘을 사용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고기 잡을 욕심이 없는 겁니다. 이건 고기 잡을 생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풍류를 즐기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뿐이라는 거를 여기서 이제 보여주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 주나라 강태공이 이렇게, 어? 고든 낚시를 물에 넣고 때오기만 기다릴 때, 뭐 자신의 이제 뜻을 펼칠 때를 말하는 거겠죠. 그럴 때 주나라 문왕 그 착한 임금이 어진 사람 얻으려고 몸소 와서 보는 고동, 몸소 와서 누구를 보겠습니까? 강태공을 보는 거죠. 그런 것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 그 그림 가게에 있다. 그런 이야기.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 한나라 상산사호, 어, 뭐, 뭐, 한나라 때 상산의 내 은사가 갈건야복으로 도인의 모양을 하고 서 그 내 늙은이가, 이 상산의 내 은사를 내 늙은, 내 늙은이라고 하는 거죠. 내 늙은이가 바둑둘째 제세한민 경영이라. 이렇게 이제 바둑 두면서 세상의 이치를 막 서로 이제 토론하는 겁니다. 어? 그러고 있는 모양의 그림이 보인다. 여기까지가 또 이제 나열이 쭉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그냥 쭉 나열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있고 이게 있고 이게 있고, 그리고 끝마디에 야 정말 대단하다 예찬하고, 이렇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나열 플러스 예찬의 구조로 전체 작품이 흘러가고 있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간단하게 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한번 그 참고해 보시고요.
주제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요. 여기 한양 백각전의 각종 물건들을 소개하고 감탄하는 것, 이게 주제가 되겠고요. 특별히 오늘 살펴본, 어, 부분에서는 생선전, 도자전, 그림가게에서의 그 진열되어 있는 물건들과 그것에 대한 감탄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